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2020년입니다, 여러분. 지금 씻고 막 나왔어요. 그래서 빨리 일단 스킨 기초를 좀 빨리 발라보도록 할게요. 토너 먼저. 얼른 씻고 오늘 나왔습니다. 씻고 하루를 시작을 해보려고 <laughs> 2020년이니까 산뜻하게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정말 많이 먹었어요, 여러분. <laughs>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부었네요. 아니나 다를까 몸무게도 조금 쪘더라고요. 짠! 이거 에센스인데 에센스랑 이제 저번에 샀던 앰플이랑 섞어서 발라볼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앰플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들겨 셀게요. 요즘 이렇게 바르니까 엄청 촉촉하더라고요. 건조한 날씨에. 그리고 이 위에 한 번 더 앰플을 발라줍니다. 요즘같이 건조할 때는 앰플 사용량이 많이 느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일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있을 것 같아요. 제가 31일까지 일했거든요. 다들 일을 하셨겠지만 저는 사실 모델 일도 하고 유튜브 일도 하다 보니까 유튜브는 <laughs> 그냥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약간 쉬는 날이 주말에 쉴 때 있고 평일에 쉴 때 있기 때문에 쉬는 날이 굉장히 좀 뒤죽박죽해요. 주말에 일할 때도 있고 이래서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또 신년이고 2020년이니까 계획을 한번 짜보려고 해요. 이거 지금 바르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센텔리아 마데카 크림입니다. 다 됐다. 오늘 일어나서 정말 많은 걸 했어요, 아침에. <laughs> 2020년은 조금 달라져 보자, 부지런해져 보자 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강아지들 밥 주고 그리고 이제 다이어리를 좀 써보려고 해요. 신년 계획을 좀 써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어서 일단 한번 쓰러 가볼까요? 일단 방에 들어왔는데 제가 이렇게 보면 다이어리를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저 아시는 지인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일단 여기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 전에 썼던 그 스티커도 가져왔어요. 이건 앞에다 두고 여기 보면 2020, 여기다가 다이어리를 써보도록 할게요. 떨린다. 이게 뭐라고. 그리고 커피도 타왔어요. 추운데 아이스 커피. 그러면 신년 계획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가 쓰지? 여기 제가 2019년에 한 거를 여기다가 대충 적어놨고 여기 뒷장에 보이나? 여기다 2019년에 했던 거를 좀 적어놨어요. 여기 뒷장에다가 그러면 저 2020년 계획을 좀 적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실 글씨를 좀 이쁘게 쓰지 못해요. 그래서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뭐라고 쓰지? 오른쪽에다가 쓸게요. 2020년 계획표 이렇게 적었어요. <laughs> 글씨가 파란색으로 약간 버킷리스트 같은 거겠죠? 제가 꼭 실천을 할 거, 그리고 목표, 2020년 계획표라고 하면 일단 목표를 정해서 쓰고, 그리고 취미생활로 하고 싶은 그런 것들, 그리고 바디 계획표? 약간 이런 걸로 해가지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표 첫 번째, 저는 이건 펜으로 적을까? 자꾸 바꾸네. 가족들하고 해외여행 가기. 두 번째는 제가 핸드폰 지금 2년 정도 썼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꼭 핸드폰을 바꾸겠어요. 올해 핸드폰 바꾸기. 돈을 모아야겠죠? <laughs> 그러면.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술 줄이기. <laughs> 제가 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소주를 좋아하는데 다이어트 할 때 술 먹으면 살 많이 찐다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래도 술을 되게 좋아해요. 나중에 꿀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이어트 하면서 술을 어떻게 섭취를 하면 살이 안 찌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그래도 제 몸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2020년에는 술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줄이지? 일주일에 3번 이상 먹지 않기. 3번 이상이나 먹나 내가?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주말에 진짜 먹는 거 좋아하니까. 그리고 네 번째는 네 번째는 말할 땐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기. 다섯 번째는 돈 모으기. 제가 이렇게 꾸미는 거에는 소질이 많이 없어서 뭔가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바디 계획표를 한번 적어볼게요. 이번엔 바디 플랜. 몸무게 46 유지하기. 웬만해선 유지하려고 노력해봅시다. 그리고 몸을 위해서라면 첫 번째, 음료수. 올해도 음료수 먹지 않기. 음료수 먹지 않기. 두 번째, 하루 2끼 이상 먹지 않기. 세 번째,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안 마셔서 이거 하나 해야 되겠어요. 물 많이 마시기. 그리고 네 번째구나. 네 번째, 많이 움직이기. 다섯 번째, 영양제 잘 챙겨 먹기. 요즘 몸이 힘들다는 걸 알아서 영양제를 꼬박꼬박 잘 챙겨 먹어야겠다는 걸 느꼈어요. 여러분, 영양제 진짜 잘 챙겨 드셔야 돼요. 혓바늘이 제가 진짜 잘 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여섯 번째, 밀가루랑 멀어지기. 올해도 체중계랑 친해지기.
눈 떠서 스트레칭하기, 자기 전 스트레칭하기, 틈틈이 운동하기. 근데 저는 일단 몸무게를 유지하려고 이렇게 썼지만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적는 것보다 하루에 물 몇 리터, 저는 이제 물 많이 마시기 이렇게 적어놨는데 바꿔야겠네요. 물 1.5리터 리터 이상 마시기. 뚜렷하게 목표를 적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써놔야겠네요. 그리고 밀가루와 멀어지기 이렇게 적어놓긴 했는데 예를 들어서 빵, 라면 이렇게 끊기 이런 식으로 적어놓는 게 좋아요. 저는 웬만해서는 이제 요즘 습관적으로 그런 걸 안 먹기 때문에 여러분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적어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획표는 다 적었습니다. 오늘 1월 2일이거든요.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은 한 끼만 먹도록 할게요. 좀 이따 저녁 한 끼만 먹을 텐데요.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아마 2시 좀 넘었을 거예요. <laughs> 5시쯤 밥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운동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운동하러 갈까요, 여러분?
I'm calling. Yeah, maybe I'm selfish. I want you to myself, I can't help it. All my Yeah, maybe I'm selfish. You're my ladies, and I can't. Maybe I'm selfish. I want you to myself, I can't help it. Be with no one but me, yeah, baby. Come on. To my thick chicks down in Texas, all the way to New Orleans where the girls cook catfish. And in LA, every chick's an actress. Hollywood status with the shaded glasses. To Detroit, yeah, the place that I rest, where the ladies got asses and love lot sex. And hot Atlanta, y'all, is one of the best, where they speak Southern slang and smoke la cess. And New York women are way too fresh. Too much on your mind, let me ease that stress. I wish you all were mine, it's so selfish. Maybe I'm feeling myself too much, I guess. But to my ladies all
짠! 이거는 토시살입니다. 짠! 오늘 저의 저녁이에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겠죠? 일단 고기를 한 점 먹어볼게요. 저는 고추장이랑 먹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청양고추랑 싸서 진짜 맛있다. 버섯. 오늘 첫 끼예요, 여러분. 마이크 다시 착용할게요. 마이크를 다시 착용했습니다. 양파랑 하나 싸서 먹어볼게요. 짠.
요즘 신사육이 너무 재밌어요. <laughs> 여러분, 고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하도 짖고 그래가지고 먹는 영상은 조금 찍는 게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도 강아지들 먹는 소리 들리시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잡소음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2020년 도가 됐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안녕!